안녕하세요. 베트남에서 온 유나쌤입니다. 오늘은 우리 베트남의 성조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글자를 읽을 때 소리의 높, 낮지에 따라 다르게 읽는 것을 성조라고 해요. 베트남의 성조는 좀 6개 있습니다. 이렇게 점이나 물결처럼 생길 걸로 표시되어 있어요. 성조에 따라서 같은 소리라도 다른 의미가 될 수가 있어요. 첫 번째 성조는요, 아무 표시도 되어 있지 않아요. 도레미파솔 솔음에서 쭉 뻗어서 발음합니다. 마, 마. 두 번째는 미끄럼틀에서 천천히 내려오는 성조예요. 중간에서 천천히 낮게 발음합니다. 마, 마. 세 번째는 올라가는 성조예요. 슝 하고 올라가는 듯이 발음해보세요. 마, 마. 네 번째 성조는요, 모음 아래 점처럼 생기는 모양이에요. 이거 발음하실 때 점 찍듯이 강하게 내리면 됩니다. 마, 마. 이렇게. 다섯 번째는 물결 모양이에요. 약간 오르고 멈추다가 급상승 올려줍니다. 마, 마, 마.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 성조는요, 구부러진 머리카락처럼 표시되어 있어요. 이 성조 발음하실 때 낮은 음에서 내리다가 살짝 올려주세요. 마, 마. 네, 이렇게 오늘은 베트남의 성조 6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꾸준히 연습하시면 잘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Hẹn gặp lại!